강원도 하면 여러분은 어떤 풍경을 떠올리시나요? 아마도 맑은 계곡물, 울창한 숲, 그리고 푸른 바다에서의 서핑, 레저와 관광산업이 가장 먼저 떠오를 겁니다. 하지만 불과 몇십 년 전만 하더라도 강원도의 얼굴은 지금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칠팔십 년대의 강원도는 말 그대로 석탄 왕국이었습니다. 어둡고 깊은 갱도 속에서 석탄을 캐던 수많은 광부들, 전국 각지에서 일자리를 찾아 모여든 사람들, 그리고 그들로 인해 북적이던 시장과 거리, 그 시절 강원도는 석탄이 엄청난 산업이었죠. 그리고 그 중심엔 태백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대는 바뀌고 석탄 산업이 몰락하자 태백도 함께 침몰했습니다. 사람은 떠났고 갱도는 문을 닫았으며 도시 전체가 멈춘 듯 조용해졌죠. 그런데 한동안 잊혔던 그 태백이 지금 믿기 어려운 이유로 다시 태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누구도 예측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말이죠. 과거 태백을 부흥시켰던 광산이 이번에는 전 세계가 눈독 들이는 꿈의 금속으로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때 폐광으로 버려졌던 땅이 이제는 전 세계가 원하는 보물창고가 되어가고 있는 겁니다. 태백의 운명이 어떻게 바꾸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금속이라고 하면 대부분 떠올리는 것은 철입니다. 철은 무려 삼천 년이 넘도록 인류 문명을 지탱해온 주인공이자 불을 지피고 쇠를 달구던 철기 시대부터 거대한 건축물과 기계를 만들어낸 산업혁명까지 지금 이 순간에도 철은 여전히 우리 삶의 곳곳에서 묵묵히 제 역할을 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나라의 제철소는 여전히 국가 산업의 심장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토록 위대한 철에도 분명한 한계는 존재합니다. 무게가 무거운 데다 시간이 지나면 녹슬고 약해집니다. 자석에 달라붙는 성질은 때론 유용하지만 때로는 예상치 못한 위험을 초래하기도 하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열과 전기를 잘 전달한다는 장점은 산업 현장에서는 화상, 감전, 폭발로 이어질 수 있는 리스크를 의미합니다. 게다가 이 특성은 철 자체의 내구성을 약화시키기도 합니다. 인류를 지탱해온 금속인 철이지만 우리가 미래를 이야기하려면 이제는 철을 넘어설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그 무언가가 바로 꿈의 금속이라 불리는 이 시대가 열광하고 있는 차세대 자원인데요. 인류는 오랜 세월 동안 철보다 더 가볍고 더 강하고 더 다루기 쉬운 금속의 존재를 꿈꿔왔습니다. 현실에서는 없지만 있었으면 좋겠다고 믿고 싶었죠. 이런 욕망은 결국 상상의 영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영국의 작가 제이알알 톨킨이 창조한 전설적인 금속 미스릴입니다. 반지의 제왕 시리즈를 본 분들이라면 기억하시겠죠? 빛나는 은색 금속처럼 생겼지만 절대 변색되지 않고 구부리기도 쉬우며 무게는 깃털처럼 가볍고 강도는 강철을 뛰어넘는 말 그대로 사기템 같은 물건인데요.
영화 일 편에서 프로도가 창에 찔리고도 무사했던 이유도 바로 그가 입고 있던 미스릴 갑옷 덕분이었습니다. 이 미스릴은 이후 수많은 판타지 작품에 영감을 주며 국경을 초월한 상상의 금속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와 닮은 금속이 실제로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심지어 톨킨이 태어나기도 훨씬 전인 십팔 세기 후반 이미 그 정체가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천칠백구십일 년 독일의 화학자 마르틴 하인리히 클라프로트는 금홍석이라는 광물에서 한 금속을 분리해냅니다. 그 이름은 바로 티타늄이었습니다. 그리고 약 삼십여 년 뒤인 천팔백이십오 년 스웨덴의 과학자 욘스 야코브 베르셀리우스가 드디어 순수한 티타늄을 분리해내는 데 성공하면서 우리가 상상 속에서나 가능할 거라 믿었던 꿈의 금속은 그 실체가 완전히 드러나게 됩니다. 처음 티타늄이 등장했을 때 사람들은 소설 속 미스릴처럼 일부 특권층만 다룰 수 있는 전설의 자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티타늄은 사실 지구에서 너무나 흔한 금속입니다. 지구에 존재하는 원소 중 아홉 번째로 많은 원소가 바로 티타늄이니까요. 심지어 우리 몸속에도 있고 석탄보다도 탄소보다도 더 많습니다. 인류가 그 존재를 늦게 알아챘을 뿐 티타늄은 오래전부터 지구 곳곳에 숨어 있었던 보물이었던 셈이죠. 그런데 이 흔한 금속이 이십일 세기 최첨단 산업의 핵심 자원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놀랍도록 단순합니다. 티타늄은 우리가 상상 속에서만 그려왔던 미스릴의 특징들을 현실에서 대부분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무게는 강철의 절반 이하에 녹슬지 않으며 자성의 영향을 받지 않고 열전도율도 낮아 고온에도 강하며 심지어 생체 친화도까지 높아 인체 이식에도 사용 가능하죠. 하지만 진짜 핵심은 합금했을 때의 강도입니다. 같은 무게의 강철보다 최대 오 점 오 배 강한 힘을 가졌습니다. 이쯤 되면 왜 티타늄이 우주시대의 전략 금속으로 떠오르고 있는지 감이 오시겠죠? 특히 가볍고 강한 재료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분야, 항공기나 우주선 개발에 있어서 티타늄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열전도율이 낮기 때문에 수천 도의 마찰열을 견뎌야 하는 대기권 재진입 시에도 소중한 우주선을 지켜내는 방패가 되어줍니다. 이렇게 티타늄은 상상에서 태어난 미스릴과 현실에서 가장 가까운 위치에 있는 꿈의 금속입니다. 하지만 그토록 뛰어난 금속 티타늄에게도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제련이 어렵다는 것인데요. 티타늄은 열전도율이 낮기 때문에 고온에 녹지 않고 그럼 결국 가공이 어렵고 비용이 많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제련이 까다로운 금속인 알루미늄보다도 가격이 세 배에서 많게는 네 배 이상 비쌉니다. 과거에는 톤당 오천만 원이 넘었고 요즘도 톤당 천오백만 원이 넘는다고 하니 엄청나죠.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비싸고 귀한 티타늄을 한국은 대부분 수입에 의존한다는 사실입니다. 연간 일조 원 이상 대한민국이 티타늄 수입에 쏟아붓고 있는 셈인데요. 다행인 것은 전 세계 티타늄 추출 기술을 가지고 있는 몇 안 되는 나라 중 대한민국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기술을 제대로 활용만 할 수 있다면 세계 티타늄 시장에서 한국이 주도권을 쥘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있는 것이죠. 하지만 그렇게 뛰어난 기술이 있어도 티타늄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을 텐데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 그 누구도 예상 못했던 한 도시의 땅속에서 수십 년간 잠들어 있던 엄청난 보물이 발견됩니다. 그곳이 바로 폐광의 도시 태백이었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삼 년 동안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이 태백 일대에서 진행한 예비탐사 결과 세간의 상상을 초월하는 광맥이 발견됩니다. 티타늄의 양은 무려 이억 이천만 톤, 얼마나 많은지 상상이 어려울 정도인데요. 세계 최대 티타늄 매장국인 중국 전체 매장량의 오분의 일이자 한 나라의 전국 광맥과 맞먹는 규모가 태백 단 한 곳에서 나온 겁니다. 게다가 양만 많은 게 아닙니다. 순도, 즉 경제성도 매우 뛰어납니다. 단순히 있다는 게 아니라 실제로 캐낼 가치가 충분하다는 뜻이죠. 우리는 이미 수많은 경험을 했습니다. 석유가 있다더라. 천연가스가 있다더라. 하지만 막상 계산기 두드려보고 캐면 오히려 손해였고 그래서 포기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죠. 그런데 이번 태백의 티타늄은 이론이 아닌 실전입니다. 진짜로 태백을 다시 살릴 보물인 겁니다. 이 소식에 고무된 태백시는 즉각 움직였고 현재 무려 구십 곳에서 동시에 시추가 진행 중입니다. 목표는 단 하나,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까지 정식 티타늄 광산 개발에 착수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대한민국은 연간 칠천억 원 규모의 수입 대체 효과를 얻으며 매년 일조 원 가까운 티타늄 수입 비용 중 대부분을 국내 생산으로 충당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태백시는 여기에 멈추지 않고 고토실 핵심 광물 산업단지와 연계한 대규모 채굴 계획도 세웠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드디어 한국에는 티타늄 광부라는 새로운 직업군이 등장하게 될 텐데요. 그리고 이건 단지 태백 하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과거 석탄 산업의 붐을 타고 성장했다가 이후 함께 소멸되었던 강원도 곳곳의 도시들에게도 새로운 희망의 불씨가 될 것입니다. 곧 대한민국의 미래 강원도 지방 도시들이 다시 살아날 것을 응원하면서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꿀튜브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